요한계시록 3장 말씀은 앞서 7교회의 편지 가운데 이제 나머지 마지막 3개의 교회인 사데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고 나면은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를 기르고 양육하며 훈육하게 됩니다. 훈육하는 과정에서 자녀를 향해서 때로는 격려와 칭찬을 하게 되고 또 잘못하게 됐을 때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꾸짖고 자녀가 바른 길로 향하기를 기대하면서 훈육하게 되죠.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의 그 책망과 또 칭찬이 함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자신의 영적인 상태 또 우리의 태도를 살펴보는 중요한 반면 교사로 삼을 때 주님의 은혜와 또 복과 영적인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데 교회를 향하여 주시는 말씀의 핵심은 이 사데 교회가 믿음의 실천이 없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다 라는 책망을 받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2절 말씀을 보시면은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라. 행함이 있는 살아있는 믿음은 듣고 배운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입니다. 한 번, 두 번 또는 내가 내킬 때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행하고 들은 대로 순종하는 믿음을 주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책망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더 나은 방향을 향해 더 좋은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를 놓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실패하고 실수한 사람을 잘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기다리시고 또 우리가 성장하고 온전한 믿음이 되도록 책망하고 격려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기회를 향해 믿음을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빌라델비아 교회는 주님의 칭찬을 받는 교회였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 인내로 말씀을 지킨 것을 주님이 칭찬하시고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형통하고 평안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쉬운가요? 어려운가요? 그때는 하나님이 가깝게 느껴지고 또 말씀을 지키는 것이 어렵지 않고 즐겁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땐 말씀을 지키는 것이 쉽습니다. 그런데 약속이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고 상황과 형편이 이전같지 않게 힘들고 괴로울 때 마음을 지키기가 어렵고 또 믿음을 따라 사는 것이 힘이 들고 자꾸만 손해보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그런 점에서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주님의 말씀을 지켰다, 그런 칭찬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이 지극히 적은 액수의 헌금을 보시면서 이 여자가 가장 많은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님의 시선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돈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교회의 규모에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신앙생활의 연수나 내가 받은 직분 그런 것에 있지 않으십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서 내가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리고 있는가, 내 시선과 삶의 방향이 하나님께 향하여 드려지고 있는가를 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큰 순종, 위대한 사역에 집중하기보다 오늘 여기서 내가 순종하며 믿음을 실천하시고 작은 것을 발견하시고 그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라오디게아 교회는 주님으로부터 크게 책망을 받습니다. 왜 주님께서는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십니까? 그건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리스도인 다움을 잃어버렸기 때문이고, 그리고 영적인 파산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 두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하나는 차지도 뜨겁지도 않다, 미지근한 영적 상태에 대한 책망과, 또 다른 하나는 눈이 멀고 벌거벗었다라는 영적인 파산 상태를 볼 수 있죠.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빠져있는 미지근한 영적인 상태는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교회의 사명을 잃어버린 모습과 같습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는 지역은 뜨거운 온천수로 유명한 지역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온천 때문에 멀리서라도 방문할 정도였습니다. 또 반면에 바울 사도가 편지한 골로새 교회는 차가운 생수로 유명한 지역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마실 물을 떠올릴 때 골로새의 차가운 생수를 떠올렸습니다. 그러니까 뜨거운 물은 뜨거운 물대로 쓰임을 받고 차가운 물은 차가운 물대로 쓰임 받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주님께 부름받은 교회된 우리도 그리스도인 다움을 잃어버린다면 맛을 잃은 소금이 땅에 버려져 사람들의 발에 밟힐 뿐입니다. 우리 각자가 독특한 삶의 자리로 부름받습니다. 일터로 부름받기도 하고요. 가정에서 또 교회로 또 공적인 자리에서 개인적인 사적인 자리에서든 우리는 누군가와 관계를 맺어가며 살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과 환경에서 복음을 믿는 사람답게, 예수 믿는 사람답게 아름다운 예수님의 향기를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스스로 영적인 우월감이나 영적인 귀족의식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우리 자신이 부단히 깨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 있는 우리 믿는 사람들이 스스로 이 영적인 우열감에 빠지거나 교회 안에서 자신의 말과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지나치게 주장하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그 대신 더 기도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물으면서 교회와 또 다른 교우들을 위해 중보하는 넉넉한 마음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